건설투자 침체로 경제성장률 하락, 올해 경제성장률 이 점 사 퍼센트로 하향 조정. 지난 이십이일 한국개발연구원은 이천십구 년 상반기 경제전망을 발표하면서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는 이 점 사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이라고 했다. 지난해 하반기에 예상했던 이 점 육 퍼센트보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다. 경제협력개발기구에서 이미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로 낮춘 것과 케이디아이의 의견도 같았다. 지난달에는 한국은행과 국회예산정책처에서도 경제성장률 전망을 기존 대비 각각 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 낮춰 발표했었다. 경제성장률이 하향 조정된 데에는 건설업과 반도체 업종의 부진, 최저임금 인상 등이 경제성장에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왔다. 정부는 추가 경정 예산을 반영하면 영 점 일 퍼센트 성장률이 제고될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경기 부진을 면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. 케이디아이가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한 가장 큰 이유는 건설업과 반도체의 부진이다. 최근 이에서 삼 년 동안 경제 성장률의 절반 이상의 비중을 차지한 것은 건설 투자이다. 그런데 지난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경기 침체 분위기가 확산되고 에스오씨 투자 감소세가 지속되면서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는 분석이다. 경제 성장률이 삼 점 일 퍼센트를 달성했던 이천십칠 년의 건설 투자 성장률은 칠 점 육 퍼센트였다. 그리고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칠 퍼센트로 낮아진 작년의 건설 투자 성장률은 마이너스 사 점 영 퍼센트를 나타냈었다. 이 같은 분석을 토대로 올해의 건설 투자 성장률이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것을 보면 경제 성장률의 부진이 예상된다. 하지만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, 반도체 수요 회복 지연, 세계 경제 성장률 둔화 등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 아직 속단하기는 이르다는 의견도 있다. 케이디아이는 내년 경제 성장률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를 조심스럽게 내비쳤다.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네이버 닷컴 포복팔사이공.